슈퍼핏 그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시간인데요. 슈퍼핏을 처음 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슈퍼핏이 가진 공통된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요. 그 이후에 이 그린 시리즈만이 가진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폼과 딱딱한 플라스틱 stabilizer가 이렇게 결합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족저근막염 깔창이라고 시중에 나온 많은 제품들 같은 경우는 딱딱한 하드폼 깔창이 많습니다. 즉, 이 슈퍼핏처럼 이 파운데이션 폼과 이 딱딱한 stabilizer가 결합되어서 이 폼에서 충격 흡수를 걸러주고 딱딱한 stabilizer를 통해서 안정된 지지력을 제공해주는 이 두 가지 요소를 같이 결합되어 있다는 건데요. 예전에는 족저근막염에 대부분 딱딱한 이 stabilizer를 적용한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. 그 제품들을 막상 사용해 보니까 이 아치 부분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장시간 사용을 하다 보면 이 딱딱함으로 인해서 발의 통증이 더 많다는 의견이 나와서 현재 저희 나라 족부협회에서도 이 푹신한 소재의 폼과 이 딱딱한 소재의 이 stabilizer를 같이 결합된 상품들이 가장 효과가 좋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나 슈퍼핏 같은 경우는 이러한 형태를 아주 오래부터 채용을 해왔기 때문에 충격 흡수뿐만이 아니라 이 stabilizer cup을 통해서 안정된 지지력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stabilizer 안정판 같은 경우는 힐의 고정력과 보행시 충격을 흡수하여 안정적으로 발을 지지한다면, 이 파운데이션 소재 같은 경우는 유연하고 푹신하여 이 발에 전해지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 분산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보행 시 발의 움직임에 따라서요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. 족저근막염 같은 경우는 특히 뒤꿈치에 많은 하중이 가해지게 되는데요. 이 stabilizer를 통하여 이 아치 부분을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 쏠리는 하중을 분산시켜 주어서 족저근막의 통증을 상당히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그린 시리즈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 그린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힐 컵, 이 충격을 흡수하고 힐을 고정할 수 있는 힐 컵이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높고 깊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 아치 부분, 이 아치 부분이 보통 사람들한테 적합한 비교적 약간의 높은 아치 형태에 맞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평발이나 아치가 낮은 분들은 이 그린 시리즈보다는 블루 시리즈를 사용을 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. 파운데이션 폼 자체가 비교적 두껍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 흡수가 필요한 등산 같은 운동에 굉장히 적합하며, 꼭 등산이 아니더라도 라이프스타일 슈즈 같은 것에 사용하여서 일상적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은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 슈퍼핏을 추천을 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, 슈퍼핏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 족부의학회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미국에서만 특허가 사십 개 이상이고 판매량만 봐도 총 이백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되었으며 일본에서도 삼십만 개 이상이 판매된 이미 검증된 제품입니다. 제 사촌 중에 미국에 살고 있는 교포가 있는데요. 예전에 한국에 놀러 와서 신발을 벗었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이유가 바로 이 슈퍼핏 그린 시리즈를 착용을 하고 있어서인데요. 제가 물어봤습니다. 이거 도대체 어디서 났냐. 근데 참고로 그 친구가 허리가 굉장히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담당 주치의가 이 슈퍼핏을 권하길래 이 슈퍼핏을 사용한다 그래서 제가 이 그린 시리즈를 하나를 선물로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슈퍼핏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제품이며 또 병원에서도 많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다음번 슈퍼핏 리뷰에서는요, 그린 시리즈와 블루 시리즈를 서로 비교하면서 보시는 분들이 잘 선택할 수 있도록 객관적인 비교기를 다시 한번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